갈렉토는 섬유화와 암 치료제를 개발하는 임상단계 바이오 기업입니다. 아직 상업화된 제품은 없고 연구와 임상시험을 중심으로 한 초기 단계 기업입니다. 주요 파이프라인은 급성골수성백혈병을 겨냥한 이중 억제제 기가바이트 삼천이백이십육으로 향후 임상 결과에 따라 회사의 방향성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갈렉토는 매출이 거의 없는 상태이며 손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일 분기에는 약 천일백구십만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었고 연구개발비는 전년 대비 줄었습니다. 이 분기에는 주당순 손실이 이 점 육 수준으로 나타나며 재무구조는 여전히 불안정합니다. 회사는 향후 자금 조달이 필요하다는 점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가장 큰 리스크는 자금 조달 문제입니다. 현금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어 추가적인 주식 발행이나 외부 자금 유치가 불가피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임상시험이 지연되거나 실패할 경우 주가 하락 위험이 크며 매출 전환 시점도 불확실합니다. 섬유화와 암치료제 시장의 경쟁이 치열해 기술적 우위 유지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구월에 발표된 FDA 관련 소식으로 주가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실제 성과보다는 기대감에 따른 단기 반응으로 평가됩니다. 아직 상업화로 이어진 성과는 없기 때문에 향후 결과에 따라 주가 변동성이 매우 클 수 있습니다. 투자를 고려한다면 현금 소진 속도와 자금 지속 가능성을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주요 파이프라인의 임상 일정과 성과 발표 시점, 그리고 향후 자본 조달 계획을 함께 살펴야 합니다. 경쟁사 대비 기술 차별성과 연구개발 효율성의 개선 흐름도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갈렉토는 고위험이지만 성공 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매출이 없고 손실이 이어지고 있지만 임상 성공 시 기업 가치가 크게 상승할 여지가 있습니다. 안정성과 단기 수익을 중시하는 투자자보다는 장기 관점에서 성장 가능성에 베팅할 수 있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종목입니다.